안녕하세요. 어, 이번의 주제는 현, 음, 현실과 관련된 다소 무겁고 어, 중대한 주제로서 과학 물질 문명은 과연 인류를 궁극적으로 행복으로 이끌 수 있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어, 일, 이 부로 나누어 어, 일 부에서는 과학 물질 문명은 어, 인간을 궁극까지 행복하게 할 수 없다라는 소재로, 그리고 이 부에서는 인류는 과학 물질 문명에 의해 끝내 파멸할 수도 있다는 소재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어, 현재의 인류 문명을 한 단어로 요약하면 과학 물질 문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학 물질 문명이란 과학이 인류 삶을 주도해가면서 인간이 과학이 대상으로 하는 물리적 세계로부터 오는 어, 이로움을 위주로 어, 삶을 추구해가는 어, 문명을 말합니다. 아, 아, 그런데 여러분은 얼마나 과학 물질 문명에 깊이 도취해 있는가요? 여러분은 과학 물질 문명을 얼마나 깊이 신뢰하고 그의 끝까지 의지하려 하는가요? 아, 여러분은 과학이 오직 이로움만을 준다고 보는가요? 아니면 혹시 과학이 위험성까지 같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가요? 전자라면 여러분은 과학 물질 문명이 최종까지 당신과 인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고 확신하는가요? 또한 후자라면 여러분은 그 위험성 정도가 어느 정도이며 현재의 인류는 어떠한 상태에 있다고 보, 보는가요? 어, 이러한 질문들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이 어떤 존재이고 물리세계가 어떠한 특성을 가지며 과학 물질 문명이 주는 이로움과 해로움은 무엇이고 여러분이 삶에서 무엇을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으로 삼고 무엇을 인생의 목표로 하여 살아가는지, 그리고 현재 인류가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에 대해 알아야 하겠지요. 아, 그러나 이 모두를 이 비디오에서 다룰 수는 없고, 어, 이 비디오는 그의 일부로서 과학 물질 문명의 본질 또는 특성이 무엇이며, 어, 이것이 인간에게 주는 이로움과 위험성이 무엇인지, 그래서 인류가 아, 장래의 모든 것을 과학 물질 문명에 맡겨도 되는지 어, 위주로 말하고자 합니다.
어, 물리세계와 관련된 중요한 어, 주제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몇 차례 에, 다루려 합니다만은 앞 비디오들에서 나는 이미 여러 번 어, 물리세계의 전체 특성을 요약하여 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어, 즉 물리세계는 유형적이고 유한하고 불완전하고 항상 변하고 없을 때도 있고 물리적 성질 외에는 수동적이며 그 내부 존재들에게는 모든 것이 주관적이 되고 상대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비디오들에서 나는 인간은 결코 육체적 삶으로 만족할 존재가 아니며 어, 진리를 깨달으며 혼을 키워 어, 육체적 죽음을 초월해 가야 하는 영적인 존재임을 강조하면서 인류는 지금까지 에, 육체와 물질과 어, 지능 위주로 살아왔고 인간의 정신, 정신적 성숙도를 어, 계량화한 나의 어, 혼-지수 측정표에 따르면 어, 현재의 인류 혼-지수는 천에 대 이백오십 정도이고 어, 나이로 하면 십구 세 정도로서 혈기는 왕성하나 어, 정신이 빈약한 상태에 있으며 어, 앞으로는 혼을 중점적으로 개발하고 키워가야 할 상황임을 어, 말한 바 있습니다. 어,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하면서 어, 다시 본 말씀에 들어, 어, 들어가기 전에 에, 당신의 삶과 가-, 관련된 몇 가지 질문들을 에, 나열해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당신은 모든 식사들을 상어 지느, 지느러미나 어, 제비집이나 어, 칠산갑어 캐비어나 어, 송로버섯으로, 어, 버섯으로 계속 해간다면 어, 식사로서 매우 만족스러울까요? 당신은 매일 어, 여왕벌이 먹는다는 로열젤리나 어, 히말라야 어, 깊은 곳에서 나오는 석청이나 어, 세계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를 어, 불로초를 먹는 것이 소원인가요? 당신은 일상 금으로 지은 옷을 입고 어, 금관을 쓰고 어, 지, 지내고 싶은가요? 당신은 매일 예, 금 의자에 앉아 시간을 보내고 어, 밤에는 금 침대에서 어, 자면 좋을까요? 어, 당신은 집의 크기가 아, 궁궐을 넘어 큰 성 정도가 어, 되면 좋을까요?
아, 당신은 이동할 때마다 아, 큰 차도 부족하니 예, 비행기를 자가용으로 가진다면 좋을까요? 아, 당신은 뭐 아름다운 이성을 배우자로 하여 어, 계속하여 밤을 즐기면 좋을까요? 어, 당신은 지구 전체가 당신의 것이라면 만족할까요? 어, 당신은 오래 사는 거북이나 어, 나무가 어, 부러운가요? 어, 당신은 몇백 년, 아니 영원히 산다면 행복할까요? 그래, 종합적으로 당신은 옛날의 어, 절대적인 왕들이 축복받은 행복했던 사람이라고 어, 부러워하나요? 어, 당신은 어, 역사적으로 엄청난 땅을 점령했던 정복자들이 훌륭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하나요? 어, 과연 인류가 이러한 왕들과 어, 정복자들에게서 물려받은 현명함이나 훌륭함이나 가치는 무엇일까요? 아, 나의 혼-지수 측정표에 따르면 아주 훌륭했던 몇 왕을 빼고는 그들 대부분의 혼-지수는 마이너스 이백에서 마이너스 사백 범위에 속합니다. 어, 과학은 어, 물리세계를 다룹니다. 과학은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물질을 이해하고 어, 인간 육체를 포함한 어, 물리세계를 이해하고 어, 자연을 이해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과학은 결코 어, 무형적인 정신 또는 마음의 세계나 이치 또는 진리의 세계를 다루지는 못합니다. 설령 과학이 이들을 다루려 한다고 해도 물질 속에 들어가 있는 일부에 대해서만 물리적 관점에서 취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 물질 문명이 주는 어, 이로움을 요약하면 물리적인 힘, 물질적인 풍요, 어, 물리적인 편리함, 어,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의학이 제공하는 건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물리적인 힘의 예로는 어, 원자력, 다이너마이트, 기중기, 포크레인, 트랙터, 트럭, 어, 선박, 화물 수송기들을 들 수 있을 것이고, 물질적 풍요 이로움에는 농작물 수확량을 높이는 비료, 농산, 어, 농산물을 심고 수확하는 데 이용하는 어, 각종 농기구 및 농기계들, 가축을 대략 사용하, 어, 사육하는 데 에, 도움을 주는 그 사료, 어, 사람이 먹는 각종 화학 음료나 어, 음식들, 어, 그리고 옷이나 거주와 관련된 어, 대량 생산의 공산품들을 들 수 있을 것이며, 물리적 편리함에는 어, 교통과 통신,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는 각종 어, 기계와 로봇, 가전제품, 취미 오락 헬스기구, 어, 컴퓨터 등을 대표로 들 수 있을 것이며, 의학이 제공하는 건강과 관련해서는 어, 상처 치료, 어, 병을 고침, 어, 수, 수명 연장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물리세계를 대상으로 연구하고 어, 응용하는 과학과 기술은 물리세계의 한계를 어, 그대로 가질 수밖에 없을 것이며, 인간이 그들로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의 입장에서도 어, 같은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먼저 어, 과학과 기술의 한계성을 어, 물리세계의 기본 특성으로부터 보면, 물질이 시공, 시공간상에서 존재하는 특성들로부터 오는 한계와 변함과 어, 움직이는 속도 제한으로부터 오는 한계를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이러한 한계들에 따라 아, 새로운 연구 주제와 새로운 연구 결과에서 한계와 아, 응용하는 기술에서 한계가 아, 주어질 것입니다. 아, 자연 법칙은 아, 물리세계 내에서 어, 보편성을 가집니다. 즉, 어, 같은 조건이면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어, 물리세계에서의 인과법칙은 우리가 사는 우주에서 어디에서나 같게 적용됩니다. 이는 물리 법칙들이 전 우주상에서 어, 보편성을 가짐을 의미합니다. 어, 통일장 이론이나 어, 모든 것의 이론, 어, 티오이라고 하지요. 모든 것의 이론이라고 하는 이론들은 물리적인 기본 힘들인 만유인력, 전자기력, 핵력 어, 또는 강력, 어, 양력을 하나로 통합하여 설명하고자 하는 이론으로서 현대 물리학의 연구들이 어, 통합으로 가는 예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또한 같은 원리를 응용해서 어, 다양하게 활용하는 기술에서는 경우수가 많고 다양할 수 있으나 어, 이에도 어, 당시의 문명의 어, 적합성이나 어, 상황에 따라 한계가 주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 다음으로 어, 물리세계에서 가장 빠른 빛속도에서 제한과 양자화에 따른 과학기술에서 한계성을 어, 잠시 말씀드려보면, 비록 빛 속도가 일상 수준에서는 어, 무척 크다고 할지라도 컴퓨터 프로세서 처리 속도나 메모리를 읽고 쓰는 속도에서 한계를 갖게 되고, 어, 물질에서 양자화된 어, 최소 알갱이의 존재는 어, 그 플랑크 크기라고 합니다만은 어, 반도체 집적에서 한계를 갖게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빛 속도에서 이러한 제한은 에너지 상태 변화와 물질의 변화에서의 속도 한계를 갖게 함으로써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와 자, 자원의 에, 한계가 있게 할 것입니다. 어, 이에서 더 나아가 어, 인간에게는 받아들일 수 있는, 어, 즉 수용할 수 있는 물질의 양이나 과학기술, 어, 기술의 이로움에 한계가 있으며, 인간은 항상 끊임이, 끊임이 없이 변하고 있는 어, 주위에 적응하면서 적정함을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육체가 속하는 물리세계는 크기나 그 바탕을 이루는 에너지 면에서 한계가 있으면서도 또한 있는 상태에서 끊임, 끊임이 없이 변합니다. 어, 인간은 육체적으로 어느 시간에 특정 장소에 있어야 하면서 끊임이 없이 변해가는 환경에 맞추면서 자체로서 항상 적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이 인간의 고뇌의 가장 기본적인 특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에 의하여 어, 개인이 수용하거나 어, 관리, 관할할 수 있는 물리적 양과 어, 거리의 한계가 있고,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감각과 만족도의 한계가 있습니다. 어, 인간은 끊임이 없이 자연과 교류, 어, 교류해야 하기에 인위적으로 만든 환경에서 오랫동안 지낼 수가 없고, 어, 자기만의 환경이 아무리 잘 만들어진다고 해도 오랫동안 같은 환경에서만 지내는 것에는 싫증과 더불어 불편함을, 불편함을 느낍니다. 어, 자체적으로 너무 많거나 적어도 또는 매우 오래 같은 상태가 지속되어도 어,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좋은 것 한 종류만 너무 많이 먹어도 탈이 나거나 한편에 치우쳐 건강이 해롭고, 계속 금침대에서 누워있거나 잠을 자도 지겹거나 몸이 불편해지고 전혀 생각을 않거나 움직이지 않고 편하게 지내려 해도 도리어 머리와 몸이 쇠퇴하며 나빠집니다.
아, 끊임이 없이 몸 전체가 고르게 적절히 움직이며 노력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 너무 많이 차지해도 어, 관리하기에 고뇌스러울 뿐만 아니라 어, 그토록 큰 것을 차지하기 위해 어, 주의와 계속 싸워야 하고 갈등을 빚으며 불협화해야 합니다. 어, 어떠한 좋아함과 기쁨과 즐거움과 쾌락도 결코 오래 지속되지 못하며 어, 어떠한 것도 지나치거나 오래 지속되면 어, 싫어지고 어, 지겨워지고 오히려 어, 불편함과 병으로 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들은 과학 물질 문명이 인간에게 주는 이로움 또는 인간이 과학 물질 문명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행복의 한계가 있음을 여실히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아, 과학은 육체와 관련되고 어, 오감으로 느끼면서 어, 재현 가능한 물리세계를 다루기에 사람들로부터 쉽게 신뢰를, 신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나 물리세계 자체가 유한하고 임시적이고 불완전하고 아, 항상 변하면서 어, 때로는 없을 수도 있고 어, 주관적이며 상대적인 세계이므로 인간이 그 세계와 같이 하면서 어, 그 세계로부터 얻을 수 있는 행복은 그 범위 안에 있게 됩니다. 아, 과학 물질 문명에서 인간의 노력의 중심은 기계화이겠죠. 더 나아가 지능화, 자동화가 되겠죠. 또한 이에 의한 아, 생산, 소비, 소유, 대량화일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생활은 따라서 이에, 이에 따라서 인간의 모든 생활은 어, 돈 버는 일, 많은 재산 모으는 일, 큰 땅과 큰 집과 큰 공간을 차지하는 일, 그리고 어, 물질적 삶을 최대로 즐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 육체와 물질세계, 물리세계 위주로 하는 삶은 어, 동물적 삶, 삶이거나 그보다 약간 나은 어, 정신적 삶이 어, 삶과 같이도 오감과 물질에 의지하며, 의지하면서 어, 의식주 위주로 하는 삶이고 어, 맛있는 것 먹고 옷 잘 입고 어, 넓은 곳에서 자고 어, 생활에서 편리한 것을 찾는 것을 어, 목표로 해서 살아감을 의미하며 어, 눈에 보이는 것, 어, 오감으로 느끼는 것 위주로 믿고 오감 충족의 말초신경 어, 문화 위주로 즐기는 삶이 될 것입니다.
아, 그럼으로써 어, 개인에게는 어, 최대한 혼자만의 자유와 물질을 즐기면서 결혼과 어, 자녀 없이 독신으로 즐기는 삶으로 되어 갈 것입니다. 매일 국내적으로 어, 또는 세계적으로 욕심과 재산 문제로 타인과는 물론 어, 가족 내에서도 어, 서로 싸우고 어, 이혼하고 형제들과 부모 자식들끼리도 법정에 서거나 심지어는 서로 죽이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나요? 이런 과정, 과정에서 무한 소유 욕구를 갖는 인간으로서 겪는 어려움들은 어, 유한 속에서 먼저 많이 차지하기 위해 그러한 경쟁, 무한 경쟁과 이에 따른 스트레스, 어, 정신 쇠약과 불면이며 어, 이를 벗어나기 위한 활동으로는 지능 위주 속임, 사기, 갈등, 어, 배타, 충돌, 도둑, 강도, 어, 성적인 타락, 자살과 살인이 될 것이며 어, 이때 얻어질 수 있는 질병으로는 여러 정신적인 병들과 비만과 암과 어, 불임과 성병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과학 물질 문명이 개인의 삶에 주는 즐거움, 즐거움과 어, 행복으로는 매우 한계가 있고 어, 과도하면 도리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아, 이상으로 어, 과학 물질 문명이 에, 개인의 삶에 에, 결코 궁극적인 행복을 줄 수 없음을 에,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고 어, 일 부를 마치고 이 부에서는 경우를 개인에서 인류 전체로 넓히며 어, 인류는 과학 물질 문명에 의하여 어, 파멸할 수도 있다는 소재로 뵙도록 하겠습니다.